우리가 노란색 렌즈를 끼고 세상을 본다면 세상은 온통 노란색입니다. 검정색 선글라스를 끼고 사물을 보면 모든 것이 어둡게 보이는 것입니다. 선입견과 편견을 가지고서는 참 진리 되신 예수님을 바르게 볼 수 없습니다. 그것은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갈릴리 지방 출신인데다가 제대로 교육도 받지 않은 저 사람은 아무리 이적을 행해도 하나님의 아들일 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냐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입니다. 성급한 일반화는 미국 철학자이자 국어학자인 어빙 코비의 천구백육십일 년 책 논리학 입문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즉 특수하고 부족한 양의 사례를 근거로 섣불리 일반화하고 판단하는 오류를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갈릴리 출신이라고 생각해서 또 정규 교육을 받지 않았다고 생각해서 안식일을 잘 지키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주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자신만의 기준으로 모든 것을 판단합니다. 성급하게 일반화시켜버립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틀리지 않았다고 장담합니다. 근데 과연 그들이 맞을까요? 아닙니다.